독소리 원동력 이렇게 아 네. 대단한 분이네요. 아니, 아니, 대단한 분이에요 가요계에 네. 영향력이 대단하신 거 아닙니까? <laughs> 문화, 대통령, 문화 대통령 문화 대통령 엄마 판매량을 자주우지 하시는 그렇죠, 분이시죠 그렇죠. 네 앨범 나오신 분들 저한테 얘기하세요. 시원하게 한번 욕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? 세계 7위였요 7위. 네. 막 밤매장이. 네. 아 근데 세계 1위라 만들어 주세요. 아 그런 면이 있어서 저는 슈퍼주니어한테 정말 감사합니다. 어. 세계 7위가 되어주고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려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. 음. 제가 일본을 요새 이제 왔다 갔다 음. 일 때문에 왔다 갔다 했던 적이 있어요. 공항에서 일본 팬분들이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생겼어요. 와. 슈퍼주니어 욕한 사람이라고. <laughs> 안에서도 지금 꽤 욕먹었던 분이 많은 걸로 예, 말, 저도 몇번한번 번 먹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네뭘 하네 뭘 하겠어요 암찍자본. 지금 먼저 전... 생각나는 건 있네요 뭐요 내가 이승기요 이승기 이승기 이 선이 부하 아, 이 선이 부하 아, 이 선이 부하 아, 이선희 부하 아, 부하 아, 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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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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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구원쟁! <놀람> 아, <놀람> 너가구번쟁 <놀람> 아, 아, 아! 마법의 성잘 봤습니다. 런게 <놀람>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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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할까요? 선생님이신데. 아, 어떻게 아 이거. 아. 대선배님이신데 네. 가능하겠어요? 네. 그 네. 너거. 네, 30... 네, 30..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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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스타벅스 선배님이 아이고야 이 그래. 이야기에 유림이씨가 아. 퍼포먼스까지 다하겠답니다 여러분 그래. 그 박수로 하시기 바니다 개인기를 해본 적도 없고요. 하다못해 송대모사 그 하나도 별로 없거든요. 맞아요. 근데 이거 강심장에서 제가 만약에 이 무대를 그냥 버텨내고 뭔가 할수 있다면 다른 프로그램을 하면 잘할 수 있겠다. 예, 오. 감사합니다. 그런 마음으로 감사합니다. 네. 어, 임재범 씨의 여러분을 내가 만약. <laughs> 가만히 소롱 때문 내가 눈물이 되리, 나는 너의 not 내가 만약 오래 울 때면 <laughs> 조금 더럽긴다고 생각될 때면 누가 날 위로해 주지 바로